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학교 탈출을 해보겠습니다. 쉬움.
너희들 왜 이렇게 내 매화를 안 듣는 거야? 우리 죽으라 알고 죽겠다.
목소리가 왜 그래? 아, 선생님 목소리가 이상하네요. 근데 선생님 축구 좀 가르쳐 주세요. 얼굴 밟아. 야,
야, 밟지 마.
싫어요.
맹맹맹. 야, 너 뭐라고 했니? 어? 너 좀 이따가 널 죽여주마.
아우, 점프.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물바다야? 에이, 물바다, 물바다, 물바다. 어우, 물바다야. 아우씨. 뭐야, 유리 누가 똥 싸서 너냐? 아, 아니야. 아, 그렇구나. 아우, 똥 미끄러져. 너가 똥 싼 거구나. 지금 죽었어. 으이, 나쁜 물이야. 안에 독이 들었나? 나쁜, 독에 오염됐어. 이런 건 저한테는 쉽죠? 아, 학교 왜 이래? 그쵸? 어우, 동물이다, 동물. 아, 네! 동물에 오염된 알렉스. 여기 뚫어, 뚫어. 여기 막혔네요. 얼른 갑시다. 여긴 뭐지? 어?
젊은이, 야, 너 왜 여기 있어? 나는 거기로 갈 수 없잖아.
저 혼자 도망갈 거예요.
이리 와. 아! 용암에 오염됐군.
하지 마세요. 후후.
안 돼. 내가 만든 장애물 코스를 통과하다니.
너는 좀 이따 죽게 될 거다. 점프! 후! 잠깐만. 아! 선생님! 어쩌라는 거야. 이렇게 잘 죽어. 뛰어.
으이, 안 찍었네.
오케이. 아, 내 동생은 학교 안 가서, 유치원 안 가서 좋겠다.
그리고 이 나쁜 놈아! 너는 형이니까 가야지.
후.
오호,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아니, 어떻게 거기를 갈 수 있어? 너 거기 안 서?
네, 안 서요.
난 거기도 갈 수 없고. 안 돼, 슈퍼 점프 캐치를 해야겠어. 슈퍼 간지키. 왜 안 돼? 정말 너 좀 더 죽여라!
어쩌라고요?
야, 너 좀 이따 죽게 될 거다. 뭔 개소.
아우, 진짜. 레이저, 뭐야, 이거. 헐. 계속 뛰어, 뛰어. 오케이. 뭐야, 아이!
지우 누나 전화.
아이!
지우 누나 전화. 민준아, 민준아, 지우 누나 전화 왔다니까.
누나 좀 이따 전화할게.
지우야.
아야. 아, 정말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됐다. 선생님, 왜 공을 던져요? 어이구, 나한테 지금 뭐라는 거냐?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아, 선생님, 그러니까 공을 살살 던져줘야죠! 그렇게 저를 저렇게 쳐다보지 말고! 에? 에? 아, 진짜 그냥. 빨리 도망가자. 빨리 학교 탈출할 거야. 아, 진짜 선생님. 선생님 좀 이따가 벌을 받아야겠어. 손전등. 아, 선생님! 에이, 무서워! 여기 바로 있다. 오! 여긴 나도 알아. 여긴 뜨겁게 하는 찜질방. 덥다, 더워. 선생님, 땀이라도 해도 살이 빼는 게 아니라고요! 정말 다이어트 좀 하지. 뜨거워! 찜질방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어우, 아야. 너무 뜨거워서 죽겠네, 씨. 아, 시원한데 좀 가고 싶다. 뛰어, 뛰어, 뛰어! 아! 너무 약하고. 못하냐. 아, 그럼 여기 이렇게 해서 제발, 제발, 제발! 아이, 진짜. 선생님, 왜 점프맵을 왜 만드시? 아, 진짜. 제발! 되게 나쁜 걸 할 수밖에 없지. 아이!
아, 진짜. 저 왜 이렇게 잘 졌죠? 자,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하고 여기 뛰었죠. 휴. 아, 오, 잠깐. 오, 휴. 다행히 여기로 왔네요. 아, 선생님 너무. 오, 뜨거워. 오, 뜨거워. 뜨, 뜨, 뜨. 뜨. 어, 떠, 떠, 떠. 어, 어디 잠깐. 잠깐, 같이 가! 있자. 점프! 아! 아, 진짜, 씨. 선생님 왜 만드는 거야? 나 학교 가기 싫어. 근데 원래 진짜 학교는 재밌죠, 뭐. 잠깐, 저 선생님인 것 같은데. 점프! 아! 아씨. 아, 학교 가기 싫어, 씨. 아! 진짜. 아, 이거 뭐 엄청 따가운 레이저?
야, 너 아까 왜 나한테 왜 반말이냐?
어쩌라고.
야, 너 좀 이따가 너한테 쫓기게 될 거다.
아!
후후, 더 죽어라, 더 죽어라. 후후후후후, 야, 너 뭐라고?
둥둥해라.
다 뭐야?
잘하는 선생님.
그렇게 이렇게 잘하는데 너가 잘 못하는 건 후후.
아, 진짜 선생님 왜 놀리시노? 아, 무시하는 거냐?
아하!
지금 뭐라고 했나?
안돼!
메롱, 메롱, 메롱. 아, 야, 선생님.
야! 너 그냥 혼나!
에?
혼나볼래? 나 선생님 최고에서 가장
안 돼, 안 돼, 안 돼!
쫄보.
뭐래요? 누가 쫄보예요?
안 돼! 거기는 내 거야, 내 거야! 뭔 소리 하세요? 내가 할 건데, 내가 할 거야.
선생님이다.
이봐! 너 거기서 뭐해? 야, 너 나한테 아까 반말했지? 뛰는 게 좋을 거야.
왜 쫓아온다? 쫓아온다! 똥이야! 똥! 아! 아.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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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빨리. 뛰어, 뛰어. 똥물, 에이씨. 뭐라고?
지름길로 가주지.
내가 더 빠르게 가지겠어. 뭐야, 선생님 벌써 왔어요?
야, 너 반말하는 녀석! 야, 올라오지 말고 내려오라고! 어? 그냥. 으이씨, 으이씨. 야, 너 거기에서 내려오지 못해. 그리고 원래 거기 올라오면 위험해. 그리고 신발, 그리고 그 파이프야. 거짓말 치지 마.
어차피 다 고장. 어차피 선생님이 좀 이따 죽을 거니까.
뭐라고? 그런 나쁜 말을.
좋았어. 거기로 가라고. 자, 여기 보면, 자, 여기 깨끗한 횟수가 있어요. 뛰어! 피해버려.
학교 왜 여긴, 학교,
잠깐만, 학교에 왜 이런 게 있지? 떨어진다. 잠깐, 여기 뭐야? 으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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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운동, 운동. 아, 또 speedrun이야? 아, 이건 speedrun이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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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아, 아니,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해? 아, 잠깐만, 나 왜 이렇게 못 잘라? 방광이 너무 세! 으이짜! 아.
아! 아! 허이, 진짜!
아, 진짜. 아이.
아.
오, 뛰어! 뛰어! 제발! 제발!
어,
휴. 뭐야, 이건. 완전.
아!
깜짝.
잠깐만, 지름길.
이거. 지름길 아니야.
아, 안 돼. 35야. 오호호호. 학교 왜 이런 게 이거?
공 온다. 안 돼. 휴. 아, 학교에 왜 이런 게 왜 있는 거야? 있자. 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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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휴. 휴. 학교에 이게 왜 있는 거야? 뛰어. 아, 학교에 이게 왜 있는 거야? 됐다. 안 돼. 죽었어. 아, 여기 떨어졌네. 아파, 아파. 야, 바닥에.
밥 먹으러 가.
이것만 다 하고. 아, 학교에 이게 왜 있는 거야? 빨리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아, 학교 지금 몇 시간 동안 있는 거야? 그럼 빨리 죽어. 아. 빨리.
저 이제 점프 캐치 키! 야, 너 아까 전에 나한테 욕한 거 기억나니? 나한테 반말했잖아. 그래서 난 너를 때려주기 위해 운동했지. 이걸 너도 위해서 아니 싸웠지.
나 그리고 날 못해서 나의 생각과 머리로 나를 나한테 욕했어. 그래서 날 다시 한번 욕했다고.
가장 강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날개를 무엇이다. 이게 너의 마지막일 거다. 앞으로 지옥.
너 나한테 이제 욕했으니까 너 이제 죽여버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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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오! 공격! 선생님! 잘 가요!
점프! 합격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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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자, 뛰어, 뛰어, 뛰어. 오! 저기 선생님 있다. 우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야, 잠깐만, 나 너무 배 아파.
살 좀 빼시죠. 그래서 강민주는 그래서 알렉스는 세상에서 가장, 가장, 가장 축구를 잘하는 축구 선수가 됐다고 합니다. 끝.